예, 안녕하세요. 디씨 노현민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예제 이십사 번 한번 그려보도록 할 텐데 <clears throat> 자, 이 문제가 엄청 어려운 거예요. 어, 저도 맨 처음 애들 시험 치고 와서 이거 풀어줄 때 저도 틀렸거든요. 이게 완전히 얘들이 작정을 하고 다 떨가먹으려고 <laughs> 만든 문제인데 이게 정답을 맞춰봐도 표시가 안 나요. 틀렸는지 안 틀렸는지. 그래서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정답 대보고 아, 맞구나. 근데 분명히 열에 장담하는데 백 퍼센트는 다 틀렸을 거예요. 어. 이때 시험 치가지고 붙은 애가 거의 없, 없었기 때문에 음. 어, 어느 정도로 얍실하게 내놨는지는 한번 그려볼게요. 어, 진짜 이게 쓰리디로 그리면 틀릴 이유가 한 개도 없는데 투디로 그리니까 틀려요. 아, 이게 진짜 한번 그려볼게요. 어, 자. 우선은 백사십칠, 음, 백사십칠이죠. 어, 여기서 음, 선을 끄신 다음에 offset 여기서 오죠. 어, 오, 오 하시고 백사십칠 되는 부분에서 offset 십구 하신 다음에 여기서 서클 사십육짜리 한 개, 그리고 offset 얼마? 백육이죠. 백육 하신 다음에 쟤는 엑스엘이 아니라, 아, 맞나요? 잠시만요. 어, 엑스엘에이 백이십 도 요렇게 여기 찍으셔야 돼요. 여기 찍으시면 안 되고 여기 찍으시고, 필레, 얘도 필레, 필요 없는 부분은 이렇게 트림으로 날리면 되겠죠? 어, 요것도 우선은 이렇게 씌워주세요. 다 그리셨으면. 자, 얘는 뭐 대충 늘려주시고, 뭐 센터선이니까 한 이 정도, 얘도 뭐 이 정도, 얘도 뭐 이 정도. 자, 얘들은 센터선. <clears throat> 그런 다음 쟤는 엑스엘에이 몇 도? 백이십오 도죠. 아이고. 자, 이렇게. 자, 여기서 애들이 offset 여기 삼십하고 이렇게 끄는데 이렇게 끄시면 안 돼요. 이래 되면 얘가 이까지 거리가 삼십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삼십이 나와요? 삼십, 삼십 더 될 텐데. 아, 아니죠. 삼십구 점 뭐씩이죠. 어. 이렇게 끄시는 게 아니라 offset 삼십 하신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끄셔야 돼요. 어, 그래야지 이 거리가 저 딤처럼 삼십이 나오겠죠. 어, 이게 어렵단 건 아니에요. 이게 함정이나 이거는 확실히 표가 빵 나잖아요. 어, 이거는 그냥 이렇게 그리시고 얘 다 그리셨으면 위로 쭉쭉 <clears throat> 잠시만요. 이건 너무 밑으로 왔네. 자, 그 다음 옆으로 쭉쭉. 자, 그런 다음에 기역자 사십오 도 선. 자, offset 백십삼 하신 다음에 얘 잘라주시고 얘들도 끌고 올라간 다음에 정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offset 아니야, 엑스엘에이 백이십오 도 하신 다음에 필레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자, 위에서는 이게 중심선이죠. 어, 중심선이고, 자, offset 구십일, offset 삼십오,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우선 날려주시고 얘도 정리해주시고, 자, 여기서 문제가 되는데, 자, 우선은 여기가 뭐냐면 얘가 원이 뻥 뚫린 거예요. 지금 뻥 뚫렸죠. 어, 이렇게 뻥 뚫린 거야. 이렇게. 음. 그래서 얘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히든 선으로 우선은 표시가 되겠죠. 히든 선으로 표시가 되겠고, 자, 얘가 그어졌는데 이 오십오 도 선을 엑스엘에이 하신 다음에 오십오 도 하고 여기 찍는단 말이에요. 어, 아, 여기가 아니죠. 잠시 죄송합니다. 요, 요, 우선 얘는 요 밑에, 밑에 선, 여기 얘죠. 어. 우선 선을 다 뽑을게요. 이렇게. 음, 헷갈리니까. 이건, 이건 지금 이 경사면이에요. 어, 이쪽에서 봤기 때문에 이거 뭔지 아시겠죠? 이 경사면이 지금 이 경사면이고, 여기에서 이까지 경사면이 이렇게 경사면, 이렇게 경사면이 표시되는 거겠죠. 자, 여기서 문제가 이제, 어, 히든선. 자, 얘는 중심선. 이게 끝이란 말이에요. 선이. 이게 선이 끝이긴 한데, 자, 여기서, 여기서 엑스엘에이 하신 다음에 오십오 도로 여기 찍으시면 안 돼요. 어. 이래 찍어도 이게 정답으로 돼봐도 표시가 안 나요. 왜냐면 얘는 이, 이 선은 지금 이 원 날라간 끝선이거든요. 이 끝선, 끝선이고 얘랑 얘랑 똑같은 선이 아니에요. 지금 얘가 그어진 이 선이, 이 점선이 얘인데, 어, 이게 대봐도 표시도 안 나고, 어, 이렇게 대봐도 전혀 표시가 안 나요. 그걸 정답으로 맞춰봐도 표시가 안 나. 나중에 제 정답 불러서 맞춰봐도. 어. 이 선은 어디냐면 이쪽이거든요. 삼십오. 여기에서 지금 삼각형으로 이렇게 날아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뽑아오신 다음에 여기다 오십오 도를 찍어야 되는데 이 차이가 봐봐. 표시가 안 나죠. 확대 이만큼도 표시가 안 나. 요 정도 차이인데 이 거리가 얼마 차이냐면 영 점 일. 일 밀리미터도 아니고 영 점 일 밀리미터라서 이게 정답을 대도 표시가 안 나. 그래서 얘를 엑스엘에이 하신 다음에 오십오 도 선을 어디 찍어야 되면 여기가 아니라 여기 찍으셔야 돼요. 어, 얘는 피디에프라서 확대를 이빠이 하면 보이긴 보여요. 보이죠? 같은 선이 아니죠. 어. 근데 이렇게 영 점 일 차이니까, 음, 당연히 저인지 알고 찍는 사람들도 많은데, 저도 맨 처음 그릴 때 그냥 대충 그린다고 <laughs> 저기 찍었는데, 어, 저기 나중에 보니까 정답이 아니더라고요. 어, 이래 되겠죠? 음, 완전히 작정을 하고 냈어요. 예, 여기 찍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이 선도 이렇게 끌고 와가지고 여기서 그린 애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이거 틀리는 순간 다 틀려버려요. 그러니까 바로 탈락이겠지. 한 다섯 개가 틀리거든요. 여섯 개 정도. 어. 이 선도 여기 있죠. 음. 여기서 끌고 오셔야 돼요. 아, 다 진짜 이 밤을 이렇게 꺼, 내가 이렇게 이렇게 꺼, 이렇게 꺼 되는데, 자, 이거 봐봐, 이렇게 이거 봐요. 표시가 안 나요. 안 나죠. 어. 그러니까 다 떨어졌어요. <laughs> 자, 이래가지고 얘들은 히든선 쓰리디로 그리면 전혀 틀릴 일이 없는데 투디로 그리니까 그래. 아, 진짜 쓰리디로 그리면 될 것 가지고. 자, 요래 됐죠. 어, 얘가 그러면 이쪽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얘가 몇 도냐면 엑스엘에이 여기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칠십오 도 하신 다음에 이렇게 찍어 주셔야겠죠. 음. 그래서 이 선이 타고 올라가면 얘가 되겠죠. 어. 그럼 이렇게 끄시고 얘도 여기서, 자, 아까 말대로 얘를 여기 찍는 순간 얘도 틀려져요. 얘가, 얘도 여기서 영 점 일 밀리미터가 옆으로 가 있겠죠. 그러니까 벌써 한 다섯 개 틀린 거야. 어, 근데 여기서 다섯 개 틀린, 다섯 개 틀린 중요한 게 아니라 또 여기서 또, 또 틀려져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엄청 다 정답이 맞, 맞는지 알고 계시겠지만 이게 정답을 대봐도 표시가 안 나기 때문에 음, 이렇게 우선 정리가 되겠죠. 다 그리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도 자세히 보시면 다 틀렸, 다, 다 틀렸을 거예요. 자, 이렇게 정리가 우선 되겠죠. 얘들은 뭐 이렇게 좀 잡고 끌고 내려가지고, 자, 그 다음 여기서 얘를 그리시면 되는데 얘가 어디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선이 왔죠. 그러면 얘가 이 선이니까 이까지 선이 왔기 때문에 이까지 선이겠고, 그러면 그 다음 요쪽이겠죠. 이렇게. 그러면 선이 여기서 이렇게 꺼지겠죠. 어. 그래서 쓰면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얘들은 다 히든선이고 얘들은 실선이겠죠. 이렇게. 어. 자, 이제 이 원을 그리시면 되는데, 자, 원은 자, 원 중심 뽑아가시고 원끝 뽑아가시고 원 중심 뽑아가시고 원끝 뽑아가시고 우선 두 개죠. 자, 여기 교차점 한 개, 교차점 두 개. 우선 이 경사면에 의해서 한 개가 생겼어요. 이엘, C 엔터. 얘가 한 개 생겼죠? 이렇게 생기셨죠? 그 다음에 이 경사면 때문에도 이렇게 생겼죠? 이 안쪽 경사면. 그러면 교차점 한 개, 얘는 이어주신 다음에 교차점 두 개, 이렇게.
이엘, C 엔터, 얘는 중심 끝, 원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음, 다 그리셨으면 지우시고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되겠죠. 얘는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이렇게. 음. 얘는 원끝이겠고, 이렇게 해서 잘리겠죠. 음. 음. 그리고 요 날라간대 여기서 얘는 뭐 이렇게 되겠죠. 음, 이렇게 선이 정리되겠네요. 자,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여기서 또 함정이 있어요. 자, 얘를 그냥 여기서 우선 선을 따오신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따오셔가지고 이렇게 긋잖아요. 그럼 이게 틀려요. 보세요. 정답이 틀리죠? 어. 여기서 이렇게 선을 그냥 끌고 오신 다음에 이 높이 얘가 그려져 있으니까 지금 이 선이 그어져 있죠. 이렇게 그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요. 어. 얘는 이, 이 높이가 얘, 여기서도 이 선이 지금 이거고 요쪽 점이었고 요 위에 점이 이 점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여기서도 영 점 일 밀리미터가 차이가 나요. 어, 이렇게. 어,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얘랑 얘랑 만나는 부위 요게 이렇게 오셔야겠죠. 어, 그러니까 이게 높이가 틀리다고요. 높이가 틀려요. 이쪽이랑 같은 선이 아니란 말이에요. 보세요. 맞죠? 얘는 어디냐면 얘는 이쪽 우리가 속을 뻔한 요쪽이고, 여기서 따서 올라간 이거는 우리가 여기서 삼십오에서 따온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쪽 높이가 되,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얼마나 얍실하게 문제를 내놓는지 알겠죠? 이게 지금 다 그린 상태인데 정답을 제가 한번 들고 가볼게요. 정답을. 정답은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교재 맨 끝에 있죠. 어, 그 다운받으세요. 자, 이게 정답이란 말이에요. 자, 이게 정답인데 우선은 내가 얘를, 얘를 옮겨 볼게요. 원래 이렇게 돼, 이렇게 그림 잘못 그린 거라고 했죠? 어. 여기 정답에서는 정확하게 그려져 있어요. 어, 어떻게 돼요? 떨어져 있죠, 이렇게. 어. 근데 이게 대봐도 안 보여, 안 보여.
어. 보세요. 아니, <laughs> 정답이 분명히 틀린데 이렇게 맞는 것처럼 보이죠? 어, 근데 확대를 이빠이 하셔야지 보여요. 어, 그러니까 이게 애들 이렇게 정답 맞춰놓고 그냥 넘어가 버린다고. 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정답을 대보다 표시가 거의 안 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 분명히 틀렸을 겁니다. 음. 자, 음, 아시겠죠? 예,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예요. 모르고 그랬었으면 안 되겠지. 자, 요거는 딤이 좀 어려운 관계로 제가 한번 딤을 넣어 드릴게요. 딤을, 얘는 축적이 이엘이니까 이겠죠. 음. 우선 각도를 넣으시고, 얘도 각도, 얘도 이렇게. 자, 우선 넣을 수 있는 것부터 넣을게요. 뭐 이 꺾이는 거는 여기 가서 바꾸시면 되겠죠. 문자 가서 아이에스오 표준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어, 자, 이 선이 없죠. 이거는 그려주시면 돼요. 어, 이렇게 다시 그린 다음에 뭐 브레이크나 자르신 다음에 얘를 dim layer로 바꿔주시고, 얘가는 조금 띄워주면 되겠죠. 쟤는 그냥 length로 D 마이너스 한 십 정도로 해서 찍어주면 마이너스 십씩 너무, 너무 크네요. 한 마이너스 한 삼 정도? 어, 삼 정도로 이렇게 안 줄어드냐? 사? 어. 이렇게 좀 줄어들면 되겠죠. 어. 그러신 다음에 얘가 너무 기네요. 어, 이렇게 좀 줄여주시고, 얘는 십구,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냐면 오였죠. 오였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백사십칠이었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백육. 자, 이거는 이렇게 찍으면 삼십이 안 나오죠. 요것도 이렇게 다시 그려주셔야 돼요. 어, 다시 그려주시고 브레이크로 자른 다음에 얘는 딤선으로 바꿔주시고, 어, 이것도 뭐 len 한 다음에 뭐 D 하고 이렇게 좀 줄어들면 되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뽑으셔야 됩니다. 삼십. 음. 음. 뭐 이거는 그냥 뽑으시면 되겠죠. 뭐 삼십오, 뭐 이렇게 구십일. 음, 이렇게 뽑으시면 딤이 완성되겠죠. 요러, 요거 때문에 그려준 거예요. 요거는 그리셔야 돼요. 이렇게 라인으로. 음, 이렇게 하면 정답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